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제목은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인간의 상태 이란 제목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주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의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듯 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2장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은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하시느니라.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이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하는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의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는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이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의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할렐루야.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읽으셨습니다. 제목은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인간의 상태, 이러한 제목이었습니다. 로마서는 책 중에 책, 보석 중에 보석, 이런 여러 가지 미사여구가 붙어있는 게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성경 중에 성경, 성경 속의 진주, 그리고 교리의 책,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말하기를 창세기하고 창조가 있어야 되니까 종말이 있어야 돼. 요한계시록하고 그리고 로마서, 이 세 권만 있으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 천지창조는 창세기, 요한계시록은 종말 하늘나라, 그리고 중간 구원받는 건 로마서 한 권이면 족하다. 와, 그야말로 극찬인 것입니다. 57년에서 58년에 에베소 3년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에 지나가다가 고린도에서 로마 방문하기 전에 로마서를 고린도에서 기록한 바울의 기록으로 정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구속의 택함, 또 칭의의 신분, 하나님과의 화목, 그리고 구원의 단계를 잘 서술하고 있고 굉장히 격상 높은 바울만이 쓸 수 있는 논문 중에 논문이라고 할 정도로 로마서는 책 중에 책, 책 중에 보석, 노른자로 보는 것입니다. 이신득의, 말 한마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얘기하죠. 자, 로마서 1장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했다. 굉장한 깊은 말씀인 것입니다. Good news. 로마서는 복음인 것입니다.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구원을 이었는 거죠. 그래서 1장에서는 서론을 소개하고 다윗의 혈통을 얘기합니다. 구약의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 아니겠습니까? 신약에 와서 바로 로마서는 복음 중에 복음, 다윗의 혈통의 뿌리를 둔 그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가 나에게는 다 빚진 자라고 바울은 빚진 자의 심령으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가장 핵심 구절은 1장 16절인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따라서 합시다. 모든 믿는 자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 인간의 의는 하나님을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 제목 말씀처럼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 행위도 노력도 헌신도 그 어떤 것도 비참한 절망의 늪에서 인생은 구원할 길이 없다. 그래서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의가 나타났다. 그래서 하늘에 준 복음입니다. 모든 인간은 인간의 경지에서 하나님으로 올라가는 종교입니다. 불교나 석가나 맹자나 공자나 윤리나 도덕이나 어떤 행위에 의해서 절대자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만큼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핵심 구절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 인간의 의는 헌 옷과 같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는 아무리 의해봐야 인간의 의가 생명을 연장합니까? 인간의 의가 죽음을 살립니까? 죄값은 사망 아니겠습니까? 석가도 무덤을 자랑하고 맹자와 공자와 윤리와 도덕 세상의 군왕들도 무덤을 자랑합니다. 죄값은 사망인데 그 죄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죄 아래 갇혀있는 인간은 모두 다 오고는 세대에 또 죽어가고 또 죽어가고 또 죽어가고 또 죽어갑니다. 죄를 해결한 분은 없다는 것이죠. 죽음을 해결한 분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을 해결한 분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걸 해결한 거죠. 그래서 인간의 죄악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감사하고 지도 못한다. 인간에게는 생각이 허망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나 23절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 하나님은 영원하시죠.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님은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을 영원한 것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지 아니했어. 감사치도 아니했어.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변함없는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동물의 우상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리에 찬탈을 한 거죠. 그래서 인간은 죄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죄는 26절에 여자들이 순리대로 역리로 바꿨다. 역리로. 여자가 남자가 되고 남자가 여자가 되고 27절에 남자가 남자, 여자가 여자, 동성애입니다. 노아 때도 그렇고 소돔과 고모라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마지막에 징조는 동성애죠. 그들의 상당한 부분을 자신을 받았느니라. 대표적인 거죠. 동성애가 이것이 죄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죄악상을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요. 하나님 마음을 두기를 아주 중요한 단어죠. 그래서 28절에 유명하죠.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아주 무서운 단어입니다. 내버려 두사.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여러분, 우리 아들, 딸들은 사랑하는 이유가 뭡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간섭을 하지요. 딸 자식은 10시까지 들어와라. 아들들은 나쁜 말 하지 말아라. 술, 담배를 배우지 마라. 여러 가지 윤리와 도덕적인 일을 하는 이유, 잔소리를 하는 이유, 간섭을 하는 이유 간단하죠. 내 자식이요, 내 핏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합니까? 하도 하나님을 떠나니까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다는 것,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간섭이 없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데 간섭이 없는 건 저주죠. 그래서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했는데 그것이 29절이죠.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살이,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는 수군수군하는 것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런 제목 걸리지 않는 것이 없죠. 인간의 죄악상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2장에 와서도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너도 죄인이다. 이방인의 죄악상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다 죄 아래 갇혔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방인의 죄를 얘기하고 17절에도 유대인이라 불리우는 너희들도 맹인이 맹인을 인도한다. 인생은 누구든지 여기서 자유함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24절에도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그래서 1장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 2장은 이방인의 죄악. 그리고 3장 역시도 너희들 역시 유태인이라고 하죠. 3장 1절에 유대인 너희들도 죄가 많다. 그래서 계속 죄로 몰아가랍니다. 그래서 인생은 죄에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9절에 어떠하냐? 우리가 나으냐? 이방인들만 죄인이고 예수 안 믿는 저들이 죄인이냐? 유대인 너희들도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 아래 갇혔다. 9절이죠. 그러면서 몰아붙입니다. 1장에서 죄, 2장에서는 예수님 모르는 이방인들의 죄, 3장에는 유대인 너희들도 죄, 모두 다 죄 아래 갇히는 거죠. 아주 논리정연하죠. 그리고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두 다 죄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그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히 독사의 독이 있다. 13절. 그래서 14절에 그 예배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예레미야서에는 뭐라고 합니까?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엄마 모태에서 죄악 중에 출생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1장부터 3장까지 스스로 인생은 구원할 수 없는 것을 죄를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생은 모두 다 하나님을 모르는 죄인이다. 믿음 외에는 구원이 없다. 그래서 2장에는 이방인은 다 죄인이다. 3장에는 유대인 너희들도 역시 죄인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구원받을 수 없어. 그래서 딱 23절의 얘기죠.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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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죄, 자범죄, 죄, 죄. 그러다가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여기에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3장 23절 유명하죠. 모든 사람이 죄. 아담 이후의 모든 인생은 다 죄인이다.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 구원은 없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24절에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뭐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군다. 이방인도 유대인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아무 공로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걸 믿고 의지할 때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의의 선물을, 칭의의 신분 변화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 믿기만 하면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의인으로 인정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요 믿음으로 되는 줄, 믿음으로 되는 줄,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한다. 29절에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냐? No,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아멘. 그렇죠. 그래서 유대인만이 구원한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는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유대인이나 남녀노소 빈부 귀천 불구하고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주님은 구원을 주겠다는 확증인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고 예수님 때문에 천국을 소유하고 예수님 때문에 신분 변화가 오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고 예수님 때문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